이제 마지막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제 마지막 층입니다. 마지막 층은 다락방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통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요번 층에도 에어컨은 빌트인 되어 있고요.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저쪽으로는 보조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다 수납 공간을 설치해 놓았습니다. 다락방까지 하면은 구조는 총 방 4개에 욕실이 3개입니다. 요번 층은 애들이 어리면 놀이방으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루프탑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이제 옥상에 있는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사이즈는 방 하나 정도 사이즈고요. 이런 식으로 숲을 바라볼 수가 있는 테라스입니다. 가족들과 바베큐 파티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둘러보셨는데요. 오늘의 타운하우스는 어떠셨나요? 일산에서 빌라도 5억대, 6억대가 하는 시점에서 지금 이렇게 위치 좋고 깔끔한 단독주택이 7억대부터 8억대 딱 두 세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좋은 가격으로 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니까 바로 전화주세요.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